안녕하세요, 와인입니다. 피겨 여왕 김연아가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10월에 신부가 될 예정이며 예비신랑은 서울대 성악과를 졸업한 성악가 고우림으로 5살 연하입니다. 최근 김연아의 소속사 올댓스포츠는 김연아와 고우림은 지난 2018년 아이스쇼 축하 무대에서 처음 만나 3년여간 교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등 외신들도 잇따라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연아의 재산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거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김연아가 2013년에서 14년 한 해 동안 세계 여성 스포츠 선수 중 네 번째로 많은 수입을 기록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포브스는 여성 스포츠 선수의 상금, 광고 출연 등 수입을 계산해 순위를 발표했는데 김연아의 수입은 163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67억 4,300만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포브스는 김연아는 상금으로 30만 달러, 스폰서 등 그 외 소득으로 1,600만 달러를 벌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김연아는 2009년에는 약 90억 정도, 2010년부터 14년까지는 매년 100억대의 수입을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수 활동을 하면서 벌어들인 수입도 상당했지만 부가적인 수입이 더 어마어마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연아의 광고료는 한 편당 약 10억에서 15억 정도였고 이 정도면 업계에서도 최상급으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그가 찍은 CF 광고는 100편이 넘습니다. 단순하게 10억 원으로 계산하더라도 1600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CF 수입 외에도 김연아는 공공기관 홍보대사 모델료, 방송 출연료, 자서전 인세 등 부가 수익도 있습니다. 세금을 고려하더라도 김연아의 총 재산은 1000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김연아는 부동산 투자에도 관심을 보였는데 흑석동에 있는 고급 빌라와 인천 연수구에 있는 상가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급 빌라의 경우 지난 2011년 대출 없이 현금 22억 원을 주고 매입했다고 합니다. 현 시세를 고려하면 수억 원대 시세 차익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김연아 소속사 측은 결혼식이 비공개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양가 친척과 오랜 지인들만 초대해 조용히 결혼식을 올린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